아, 진호야, 새로운 사무실 너무 좋네.
아니 이게 이사했는데 전에 사무실보다 환경이 훨씬 좋아.
아, 너무 좋아. 엄청 쾌적해졌어.
그전 사무실이 오래된 건물이어서 거기에서 이제 이사를 왔지. 그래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대박 나야겠어.
대박 나야지 이제.
오케이, 오늘은 뭐?
오늘은 이제 봄보다 이제 여름이 많이 다가오고 있는 걸 많이 느끼고 있잖아 우리가. 그래서 이제 봄 여름에 간절기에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를 준비해 와봤어.
아, 셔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보여줄게 체크 셔츠.
음,
This is Never That의 체크 셔츠고 라지 사이즈야. 근데 내가 지금 자켓에다가 니트까지 입고 있어. 와, 이제 덥다 이거. 그래서 이제 셔츠를 한번 걸쳐볼까 보여줘야 되니까.
그렇지.
근데 진짜 많이 덥다.
근데 오늘 입은 것도 이뻐가지고 또 사람들이 다 물어볼 것 같긴 한데.
더보기에 한번 써놔야겠어. 예.
아, 그리고 그 요청 많더라고.
뭐?
진오 입은 사이즈 막 이런 거 댓글 많더라고.
내가 키가 180에 78kg인데 어쨌거나 얘기를 해도 계속 스킵해서 보다 보면은 결국 내가 적어줘야 돼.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나 물어보면 다 적어준다. 확실히 방금 내가 입고 온 블랙 자켓보다는 이 체크 셔츠가 좀 더 바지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이 셔츠는 이제 This is Never That이고 이게 라지 사이즈야. 블루 체크 셔츠에 자세히 보면은 이런 인디언 문양 같은 게 있어.
음.
그래서 기본 그냥 블루 체크 셔츠보다는 좀 더 유니크한 느낌은 확실히 있는 거고, 원단면을 만져봤을 때 얇은 셔츠가 아니라 좀 탄탄해. 그래서 아우터용으로 이렇게 입어도 괜찮은 것 같고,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찢은 청바지나 막 이런 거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지금 입은 슬랙스도 뭐 잘 어울리겠지만 아메카제나 뭐 그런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더블 R을 좋아하는 사람, 더블 R을 좀 너무 가격이 비싸다 하는 사람들은 이 셔츠 괜찮은 것 같아. 더블 R에 같잖아 느낌이.
아, 근데 디네댓이 진짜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하긴 한다. 딱 한 가지 스타일을 고집하는 건 아니고.
맞아. 근데 가격이 또 착하다는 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보면은 댓글에서도 이거 급식 브랜드 아니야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나오는 디자인 중에 어린 친구들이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 있는 반면에 나 같은 좀 나이가 있는 사람도 입을 수 있는 그 디자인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그거의 하나가 이 셔츠인 것 같고, 그래서 이 셔츠를 한번 갖고 와봤어. This is Never That 하나도 적힌 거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나 디스이즈네버댓인지 몰랐어, 처음에.
깔끔하지. 그리고 정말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는 사람들은 이 안에 체크 안에 뭐 베이지 컬러, 뭐 블루 컬러, 청바지 어울리고 베이지 팬츠 어울리고 화이트 어울리고, 뭘 받쳐 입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은 이 체크 패턴 컬러를 잘 보면은 이 안에 있는 걸로 맞춰 입으면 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이 셔츠도 셔츠지만 닥터마틴이 뭔가 다시 온다.
음,
나 닥터마틴 처음 신거든? 근데 요새 계속 마틴에 눈이 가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하나 이렇게 사무실에 있는 옛날 거 한번 신어봤는데 이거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쿠션감도 편해, 일반 그냥 구두보다. 그 다음에 이제 겐조 단추는 요 스냅으로 돼 있고, 이게 이제 니고가 만든 겐조지.
아, 웨스턴 셔츠?
얘를 한번 입어볼게. 겐조 마크 여기 하나.
이 정도는 좀 위트로 봐줄 수 있잖아.
어,
우리가 뒤에 아무것도 없고 웨스턴 딱 그 데님 셔츠처럼 돼 있고, 그리고 웨스턴 셔츠라고 하면은 딱 맞게 입잖아.
맞아요.
그 웨스턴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데 그게 아니라 좀 낙낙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고, 원단이 두꺼워 엄청.
음. 아, 그러네.
정말 데님 원단이야.
어, 진짜 오래 입을 수 있게 만들긴 했네.
아예. 데님 셔츠라고 하면은 약간 데님 느낌만 나는 그런 원단들 있잖아, 얇은 거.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데님이야. 안 좋은 점은 여름에는 절대 입을 수 없는 셔츠지.
그치.
큰일 나지. 왜냐면은 거의 자켓 두께만큼 되거든, 데님 자켓.
가슴에 주머니들도 디자인이 달라서 예쁜 것 같고.
그리고 난 소매를 접을 때 너무 정직하게 막 이렇게 해서 뭐 두 번 접고 이거보다는 그냥 난 막 접는 게 좀 예쁜 거 같거든. 그냥 이 정도로 그냥 나는 뭐 신경 안 써, 그냥 막 접어.
음,
이게 약간 간지라고 생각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셔츠 접을 때 너무 정직하게 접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가 화보에서 보는 그런 셔츠 접는 방법도 거의 비슷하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접는 건가?
그치, 자연스럽게. 거기는 이제 또 모르는 페이크가 있지. 고무줄을 넣던지.
아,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 페이크, 아무것도 안 들어가.
이것도 라지 사이즈인가?
라지 사이즈. 요 정도 포인트는 괜찮잖아. 이거 하나로 겐조인 줄 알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칼하트 옥스퍼드 셔츠, 네이비 컬러지.
칼하트.
진한, 이제 어른들 말로는 이제 구로곤색, 진한 건색. 얘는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야. 내가 한때 옥스퍼드 셔츠 진짜 좋아했었거든. 어느 순간부터 안 입게 되더라고. 그리고 칼하트도 옛날에는 그냥 workwear 이런 걸로 조금 유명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오래된 브랜드들은 그 이유가 있어, 확실히.
바야흐로 2013년 SS의 강산의 아저씨가 룩북 찍은 거 있거든, 칼하트. 그게 진짜 칼하트는 간지지.
간지지 그게.
근데 그런 느낌이 살짝 난다.
그냥 기본 셔츠야. 나랑 체구가 비슷하면 좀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으면 좋겠고, 그냥 이렇게 칼하트. 이 셔츠는 workwear보다는 출퇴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만 조금 나는 스트리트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런 게 약간 티나는 요 마크 하나로.
단정하고 되게 괜찮아.
그리고 나는 셔츠를 입을 때 단독으로는 잘 못 입겠더라고. 수트 셔츠 빼고 그냥 캐주얼 셔츠는 흰 티셔츠 안에 있거나 뭘 받쳐 입는 거를 좀 추구해. 나는 반팔. 나는 탄탄해.
원단 두께도 나쁘지 않네. 어,
그리고 이제 어나더 오피스라는 브랜드의 셔츠인데 약간 나일론이야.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셔켓에 가깝지. 얘는 완벽한 셔켓이야. 왜냐면 단추가 큰데 얘는 셔켓처럼 나왔지만 단추가 셔츠처럼 나왔어. 이 사이즈. 얘는 숫자로 나와. 이 사이즈로. 이거는 블랙 컬러. 지금까지 룩에서 내 옷이랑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 셔츠인 것 같아. 블랙에 화이트. 내 것 같은데?
어, 니 거지.
이건 그리고 시원하네. 바람막이 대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
단추는 자개 단추가 딱 있었고.
폴리 100%. 얘는 또 앞쪽에 플랩이 있어.
좀 더 귀여운 느낌이지. 뭔가 city boy look이나 깔끔한 캐주얼 룩을 원하는 사람들은 이거 괜찮을 것 같아.
맞아. 폴리 셔츠가 구김도 덜하고 활용도가 일단 짱이야.
그치. 구김에 정말 예민한 사람들은 폴리 셔츠 좋지. 이거 절대 유행 안 타지. 오래 입을 수 있고. 이제 다음 거는 아르켓의 셔켓이야. 내가 정말 잘 안 입는 컬러지. 이거 근데 아웃핏이 괜찮은데 생각보다? 여름 자켓으로 괜찮겠다. 밖에 주머니 있고 또 완벽한 셔켓이네.
그러네.
이렇게 하면 오픈 카라로도 입을 수 있고, 위에 손목 보면은 이렇게 단추 두 개 이렇게 있고, 48 사이즈 아르켓에.
맞아. 이 사이즈 입어도 되겠네.
근데 이거는 그냥 자켓처럼 입어야 될 것 같아. 셔츠보다는 자켓처럼 이너 티셔츠 받쳐 입고 입어야 아우터가 좀 빛을 발할 것 같아.
주머니도 있어가지고 편하겠대.
주머니도 양쪽 다 쓸 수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사선 디테일의 셔츠야. 너무 야한데? 나도 처음 입어봐. 이런 사선 디테일의 셔츠는 50 사이즈
의외로 나쁘지 않아.
블랙이니까 기본은 가는 것 같아. 냉정하게
<laughs>
이게 셔츠 자체는 괜찮은데 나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약간 인위적이야 나에게. 나 되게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좀 많이 꾸민 느낌? 이 중에서 뭘 꼭 사야 된다 하면은 이 세 가지? 다 느낌이 다르니까. 하나는 폴리 셔츠, 어나더오피스 것도 좋지만 폴리 셔츠 하나 있어야 되고, 이런 체크 셔츠.
저건 무조건 있어야 돼.
꼭 이 디자인이 아니어도 돼.
어,
체크 셔츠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이 체크 컬러 배합이 촌스럽지 않아야 돼.
어, 맞아요, 맞아, 맞아.
그거 정말 중요해. 타탄 체크가 유행하지만 타탄 체크는 남자보다는 여성분들이 많이 어울리는 스타일이니까 그런 거 좀 피하고, 이렇게 컬러감이 많이 섞인 체크는 좀 비율을 잘 봐야 돼. 뭐?
아니, 근데 아까 그거, 그 체크는 진짜 청바지에 버켄스탁만 딱 하나.
아, 반바지에도 어울리겠네. 버켄스탁에 미국스러움.
맞아. 어.
요 옥스퍼드 셔츠는 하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꼭 칼하트 거 아니어도 돼. 유니클로에도 있고 뭐 H&M에도 있는데 요 마크 하나 때문에, 이 감성 때문에 그냥 사는 거지만 이 옥스퍼드 셔츠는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아이, 고생했네.
아유, 이 정도로 하고 이거 빨리 벗어야겠다. 아, 이거 괜찮은데 내가 이상한 거야.
오케이. 수고했어.
하나, 둘, 셋.